만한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히말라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이게 얼마나 크냐면 산만해요.
산만큼 퍼준다는 그것은? 세상에, 이게 뭔가요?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산? 이것이 음식계의 최고봉! 치솟은 돼지뼈 위로 우거지가 만년설처럼 쌓여있는 맛의 에베레스트! 혼자 가면 일박 이일도 먹을 것 같은 푸짐한 맛의 탑! 이것이 바로 공든 탑 감자탕!
저보다 크네요.
다섯, 여섯, 일, 칠 층은 되겠는데요? 칠 층?
그 높이만 약 삼십이 센티미터에 양이 어느 정도인가 세어봤더니 양이 많으니까 세는 것도 오래 걸린다.
하나, 스물한 개예요.
튼실한 감자탕 뼈가 무려 스물한 개.
양이 많아서 한 삼 층은 빼놓았다가 일, 이, 삼 층 먹고 나중에 먹어야 돼요.
지상 일 층에서 꼭대기층까지 보려면 한참 걸리게 양이 많다 보니 덜고 또 덜어도 계속 나오는 뼈에 감동한다는 손님들. 어떻게 쌓았나 싶을 정도로 양이 어마어마한 이것이 바로 공든 탑 감자탕. 거기에 마디마디 뜯는 재미가 있는 푸짐한 살코기까지.
이게 살도 많은데 양까지 푸짐해서 너무 좋아요.
산처럼 탑처럼 쌓아주는 인심. 그 이유가 궁금하다 궁금해. 사장님, 이렇게 줘도 괜찮으세요?
이게 사실상 이 뼈다 보니까 그 살이 많지 않잖아요. 푸짐하게 넉넉하게 이렇게 많이 드시라고 저희가 양을 넉넉하게 준비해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.
어머나, 이렇게 줘도 아직 모자란 것 같다는 주인장. 더 주고 퍼주다 보니 이만큼이 됐다는데요.
네모난 뼈를 이렇게 네 개를 놓고 그 다음에 동그스름한 뼈, 그 길다란 뼈, 그걸 얼기설기 섞어가면서 캐캐 하나씩 줄여가면서 위로 쌓고 있어요.
공든 탑 쌓는 법 하나. 네모난 뼈로 기초를 튼튼히 하고, 탑 쌓는 법 둘. 둥근 뼈를 바깥으로 가도록 해서 하나씩 쌓아 올려주는데요. 이렇게 쌓으면 층간의 수평이 딱딱 맞는다고 합니다. 비법과 노하우로 한층 한층 맛의 공든탑을 올리고, 우거지는 감자탕 국물에 푹 삶아서 푸짐하게 올려주면 이것이 바로 공든 탑 감자탕!
아, 맛있습니다. 아.
젓가락으론 부족하다. 두 손 다 출동.
오, 잘 먹는다.
끝내줘요.
엄마 집에서 안 해줘요?
네.
<laughs> 어머니! 아들이 집에서 안 해준다는데, 어머니가.
이런 맛은 낼 수가 없어요. <laughs>
좀 많이 솔직한 우리 어린이도.